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이사야 33장 말씀입니다. 이사야 33장 말씀입니다. 교독하여 함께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너 학대를 당치 아니하고도 학대하며 속임을 입지 아니하고도 속이는 자여, 네가 학대하기를 마치면 네가 학대를 당할 것이며 네가 속이기를 그치면 사람이 너를 속이리라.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진동시키시는 소리로 인하여 민족들이 도망하며 주께서 일어나심으로 인하여 열방이 흩어졌나이다. 황충의 모임같이 사람이 너희 노략물을 모을 것이며 메뚜기의 뛰어오름같이 그들이 그 위로 뛰어오르리라. 여호와께서는 지존하시니 이는 높은 데 거하심이요 공평과 의로 시온에 충만케 하심이라. 너의 시대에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니 여호와를 경외함이 너의 보배니라. 보라, 그들의 용사가 밖에서 부르짖으며 평화의 사신들이 슬피 곡하며 대로가 황폐하여 행인이 끊치며 대적이 조약을 파하고 성읍들을 멸시하며 사람을 생각지 아니하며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레바논은 부끄러워 마르고 사론은 사막과 같고 바산과 갈멜은 옥엽을 떨어치는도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이제 일어나며 내가 이제 나를 높이며 내가 이제 지극히 높이 우리니 너희가 겨를 잉태하고 짚을 해산할 것이며 너희의 호흡은 불이 되어 너희를 삼킬 것이며 민족들은 불에 굽는 횃돌 같겠고 베어서 불에 사르는 가시나무 같으리로다. 너희 먼데 있는 자들아, 나의 행한 것을 들으라. 너희 가까이 있는 자들아, 나의 권능을 알라. 시온의 죄인들이 두려워하며 경건치 아니하는 자들이 떨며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가 삼키는 불과 함께 거하겠으며 우리 중에 누가 영영이 타는 것과 함께 거하리요 하도다. 오직 의롭게 행하는 자, 정직히 말하는 자, 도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아니하는 자, 귀를 막아 피 흘리려는 꾀를 듣지 아니하는 자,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아니하는 자, 그는 높은 곳에 거하리니 견고한 바위가 그 보장이 되며 그 양식은 공급되고 그 물은 끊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너희의 눈은 그 영광 중에 왕을 보며 광활한 땅을 목도하겠고 너희 마음에는 두려워하던 것을 생각하여 내리라. 계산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공세를 측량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망대를 계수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내가 강포한 백성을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그 백성은 방언이 어려워서 내가 알아듣지 못하며 말이 이상하여 내가 깨닫지 못하는 자니라. 우리의 절기 지키는 시온성을 보라. 네 눈에 안정한 처소된 예루살렘이 보이리니 그것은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이라. 그 말뚝이 영영이 뽑히지 아니할 것이요 그 줄이 하나도 끊치지 아니할 것이며 여호와께서는 거기서 위험 중에 우리와 함께 계시리니 그곳은 마치 노지라는 배나 큰 배가 통행치 못할 넓은 하수나 강이 둘림 같을 것이라. 대저 여호와는 우리 재판장이시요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신 자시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우리를 구원하실 것임이니라. 너의 돛대줄이 풀렸었고 돛대 밑을 튼튼히 하지 못하였었고 돛을 달지 못하였었느니라. 때가 되면 많은 재물을 탈취하여 나누리니 저는 자도 그 재물을 취할 것이며 그 거민은 내가 병들었노라 하지 아니할 것이라. 거기 거하는 백성이 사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모든 것을 좋은 목적을 가지고 만드셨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사나운 육식 동물이나 또는 사나운 육식 조류들, 또 혹은 박테리아 같은 세균이나 바이러스 등 무엇 때문에 존재하는지 이해하기가 어렵지만 모든 것을 하나님이 만들었다고 우리는 믿고 있으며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육식동물이나 새나 박테리아 같은 미생물이 없으면은 이 지구는 죽은 사람들이나 시체들 또는 짐승들의 시체들로 아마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즉 어떤 짐승이 늙거나 병에 걸려서 죽으면 가장 먼저 육식 동물이나 또는 새가 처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남은 대부분의 것을 눈에 보이지 않는 박테리아가 처리를 해서 지구를 깨끗하게 정화를 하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이런 것들이 없으면 지구는 금방 거대한 쓰레기 더미로 변하고 말 것입니다. 문제는 그런 어떤 육식 동물들, 맹수들이 가끔씩 자기 분수를 모르고 멀쩡한 사람들을 공격해서 물어 죽이거나 아니면 세균이 무서운 전염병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퍼질 때에 큰 해를 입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모든 사람들은 나름대로 선하게 만들어졌고 하나님께 쓸모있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 사람이 힘이 세거나 약하거나 머리가 좋거나 나쁘고 상관치 않고 다 꼭 필요한 존재로 만드신 것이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런 평범한 생활로 만족하지 못하고 탈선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깡패가 되거나 아니면 굳이 어떤 나쁜 조직을 만들지 않아도 자기 지위나 권력을 남용해서 다른 사람들을 어렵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고 고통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이런 악한 자들을 금방 뿌리를 뽑아버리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어느 정도 일정 기간 동안 마음껏 못된 짓 하도록 그냥 내버려 두신다는 것이죠. 그런 악의 세력이 바람직한 것은 아니지만 더 악한 많은 사람들을 심판한다는 그런 의미가 나름대로 있다라는 것이죠. 1절 말씀 보면 화 있을진저 너 학대를 당치 아니하고도 학대하며 속임을 입지 아니하고도 속이는 자여 네가 학대하기를 마치면 네가 학대를 당할 것이며 네가 속이기를 그치면 사람이 너를 속이리라. 이 말씀을 앗수르에 대한 말씀으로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 하나님께서는 앗수르를 키우신 이유는 다른 사람들을 학대하고 속이는 악한 자들을 응징하기 위한 그런 회초리로 준비를 하신 것이죠. 근데 앗수르는 사람을 죽이고 물건을 탈취하는데 전문가였습니다. 아무도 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종종 하나님이 어떻게 악의 세력을 고용하실 수 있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행하시고 하나님의 심판을 행하시고 악을 선으로 바꾸시기도 하시는 그런 분이시죠. 악을 대할 때 때론 경찰을 사용하실 수도 있고 지진이나 태풍처럼 천재지변을 사용하실 수도 있고 또한 어떠한 전쟁이나 혁명이나 폭동 등의 방법들, 그런 것들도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악을 선으로 바꿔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또 하나는 문제는 악의 세력들이 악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이런 큰 피해를 주고 고통을 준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런 악한 자들의 공격 앞에서 의로운 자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2절 보면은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여기서 주를 앙망한다는 것은 딴 길이 없다는 겁니다. 사생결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도 유익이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 해도 말씀만으로는 잘 변하지 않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이런 악의 세력이 주는 고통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교만과 죄악을 깨닫게 되고 철저히 회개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악의 세력을 쳐부숴 주시고 성도들의 은혜와 축복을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아무 일 없었을 때보다는 이런 어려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신앙은 더욱더 성장하게 되고 하나님의 축복은 더욱더 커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어려움들을 통해서 하시는 일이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첫 번째는 이 세상의 지저분한 악들을 청소하시는 것입니다. 마치 태풍이 한번 크게 몰아치면은 바닷속에 있는 모든 지저분한 찌꺼기들이 다 청소되고 대기 중에 있는 것도 막 다 청소되는 것과 같은 거죠. 악한 자들이 온 세상을 실컷 청소해 놓고, 그죠? 하나님이 쫓아버리는 것이죠. 3절 말씀 보면 진동시키시는 소리로 인하여 민족들이 도망하며 주께서 일어나심으로 인하여 열방이 흩어졌나이다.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을 위협하시면 그들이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한순간에 무너지고 흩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 악한 자를 결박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주의할 것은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바라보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있다면 같이 멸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백성을 아주 유익하게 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4절 보면 황충의 모임같이 사람이 너희 노략물을 모을 것이며 메뚜기의 뛰어오름같이 그들이 그 위로 뛰어오르리라. 앗수르가 예루살렘을 공격하기 위해 메뚜기같이 중다하게 모여서 쳐들어왔습니다. 또 온 세상에서 도적질한 것들을 다 모아가지고 쳐들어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치시니까 그 모든 전리품들을 두고 도망치는 바람에 갑자기 유다가 부자가 되는 것이죠. 설령 현실에서 악한 자가 우리 재산에 무엇인가 보태주는 것이 전혀 없다 하더라도 고난은 우리에게 유익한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어려운 시기를 통하여서 10년 동안 할 기도를 한꺼번에 다 하게 되는 거죠. 이제껏 내가 잘 못했던 기도를 막 뜨겁게 열심으로 한꺼번에 모아서 다 해버립니다. 지금 당장 망하게 됐는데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 만나는 사람들마다 울며 불며 기도를 부탁하죠. 중보기도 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결코 헛되게 하지 않으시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들은 환난과 어려움을 당한 이후에 오히려 하나님 예비하신 그런 축복을 누림으로 풍족해지고 믿음도 넉넉해지고 물질적으로 복을 더 받게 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을 수 있느냐 하면 그것은 결국 자신의 믿음의 분량만큼 받게 되는 것이죠. 근데 환난과 어려움은 결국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키워주는, 우리의 분량을 아주 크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렇죠, 고통과 그런 악한 자들은 사실 우리에게 필요하기다라고 말할 수도 있는 것이죠. 우리로 하여금 교만과 죄악을 회개하도록 하고 하나님께 더욱더 간절히 부르짖으며 기도하게 하고, 그렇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복을 주시고 그리고 또 대적들은 메뚜기같이 다 물러가 버리게 되는 것이죠. 또 세 번째로 어려움을 통하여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이 위대하신다는 것은 성경을 통해 또 우리의 머리의 지식을 통해서 잘 압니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얼마나 크고 능력이 있는 분인지에 대한 확신은 실생활에서 별로 그죠? 느껴지지가 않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과연 내가 하나님 의지할 때 이 어려운 문제들이 과연 해결될까라는 어떤 반신반의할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그리스도인들의 어려움들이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하나님이 실제로 우리의 삶의 현실 가운데서 정말 도움이 되시는 분인가? 이런 것이죠. 하지만 어떤 성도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큰 어려움에 빠졌는데 기도의 응답으로 어려움이 해결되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큰 축복으로 나타났을 때 그 이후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아, 하나님 실제로 살아계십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거죠. 아, 하나님 진짜 내가 말로만 알았었는데 듣기만 했었는데 내가 실제로 경험하니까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능력 엄청나십니다. 이런 고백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 한번 겪어보아야지만 실제로 분명하게 확실하게 알고 그렇게 믿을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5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는 지존하시니 이는 높은 데 거하시며 공평과 의로 시온에 충만케 하심이라. 이 말씀은 어떤 것도 위대하신 하나님과 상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엄청난 앗수르 세력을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는 것을 보면 하나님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어려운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은 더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의사의 실력이 언제 드러납니까? 병이 깊을수록 더 드러나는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도 우리의 어려움과 고통이 클수록 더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 결과 예루살렘 사람들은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애쓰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험한 이후에 믿음으로 살아본 결과 하나님의 응답을 받은 사람은 그 믿음에도 이렇게 재미가 붙어듭니다. 이제는 더 열심히 믿음대로 살아야지 이렇게 결단하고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 악한 자로 인해 어려움이 우리에게 올 수도 있지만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은 더욱더 성장하고 성숙하게 되고 오히려 더 큰 축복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바라기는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신 분이심을 온전히 확신하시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